안녕하세요, 루어파인더입니다. 오늘도 낚시는 못 가고 방구석에서 rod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보시는 rod는 알리 Fishingfanz라는 브랜드에서 판매하고 있는 란시라는 rod입니다. Bait rod고요. 길이는 4.7피트의 ultra light 스펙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butt 체결식입니다. 그래서 뭐 휴대성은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일단 길이가 짧기 때문에 일반적인 그 투피스 rod보다는 조금 길기는 한데 뭐 보관이 그렇게 불편한 정도는 아니고요. 제가 이 rod를 구매하게 된 이유는 뭐 bait finesse라는 장르를 하다 보니까 이 욕심이라는 게 조금 더 가벼운 루어, 그리고 손맛을 최대치로 끌어올리기 위한 그런 Tackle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카본 rod도 있지만 이게 또 유리 섬유 재질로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보시면은 이 rod가 조금 투명합니다. 그래서 이제 뒤에 배경이라고 해야 되나요? 뒤에 색상이 약간 투과되는 형식이고, 아무튼 뭐 유리 섬유여 가지고 rod 특성도 좀 재밌을 것 같고 손맛도 좀 독특할 것 같아 가지고 구매를 했어요. 일단 자세히 한번 좀 들여다보겠습니다. 일단 손잡이 부분을 보시면은 아주 조그맣습니다. 한 뼘 20cm 조금 넘는 길이고요. 이쪽이 이제 릴 시트 부분이고 D1 Fishing Fans라고 적혀 있네요. 여기는 뭐 장수풍뎅이 똥파리 색깔이고, 여기 보시면 란시 D1으로 되어 있고, 이 rod의 또 특징이 이 rod 그 릴 체결부를 돌리면은 소리가 납니다. 클릭음이 있어가지고 저는 이런 rod 처음 보거든요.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은 다 뭐 소리 안 나고 고정하는 방식인데, 요거는 이제 클릭음이 있어서 좀 약간 나름의 고급화 전략을 좀 한 것 같습니다.
그립부는 코르크 재질이고 뭐 그렇게 고급진 느낌은 아니에요. 그냥 일반적인 코르크 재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이제 로드를 꽂는 그 구멍입니다. 여기 보시면 뭐 플라스틱 사출 마감도 뭐 그렇게 날카롭고 뭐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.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. 요게 이제 로드 손잡이랑 이제 결합 부분이고, 보시면은 란시라고 적혀있죠. 캐스팅 모델 4.4피트 7인치 울트라 라이트. 여기 뒤편에 지금 잘 보이지는 않는데 이제 길이가 140cm, 루어 허용 무게는 1에서 5g이고 라인은 이제 합사 기준으로 적혀 있는데 0.25에서 0.85입니다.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, 요런 중간중간에 가이드는 없는데 이렇게 에폭시로 이런 거 좀 뭐 말아놨어요. 가이드는 뭐 후지 가이드고 제일 낮은 등급 썼겠죠. 오링. 마감은 뭐 나쁘지 않습니다. 첫 번째 가이드는 더블 풋, 두 번째도 더블 풋이고, 세 번째부터는 single foot이라고 해야 되나요? 그렇습니다. 이 로드가 재밌는 게 빛이 투과되다 보니까 이쪽에 올려놓으면은 또 색깔이 이렇게 변합니다. 요거는 그냥 좀 독특한 로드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무게 한번 재보겠습니다. 0점 잡아놨고, 손잡이만 넣었을 때 53g, 로드까지 넣으면 84g이네요. 이제 로드를 체결을 했고요. 보시면은 이쪽으로 이렇게 꽂으면 됩니다.
가이드 정렬 상태는 무난한데 왜 제 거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로드 끝이 살짝 오른쪽으로 휘어 있어요. 뭐 사용에는 크게 지장 없을 것 같아 가지고 별도 환불이나 반품은 진행하지 않았습니다. 그냥 쓰려고요. 흔들어 보시면은 이렇게 살짝만 흔들어도 이 글라스 로드라서 그런지 상당히 낭창낭창합니다. 알리에서 2만원 후반대로 구매를 했는데 그냥 심심풀이용으로 산 로드 치고는 뭐 전체적인 마감도 뭐 나쁘지 않고 이 릴 고정부에 클릭음 나는 것도 좀 마음에 들고 뭐 전반적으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일단 저는 이 로드로 뭐 짜치배스, 블루길, 뭐 강준치, 끄리, 뭐 작은 웜 써가지고 뭐 닥치는 대로 잡아서 놀 예정이고, 일단 손맛을 최대로 극대화시키기 위한 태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4피트 7인치라는 짧은 길이에서 나오는 이제 뭐 조작감은 좀 유리는 하겠죠. 그리고 로드가 짧을수록 손맛도 좋고 그런 게 좀 기대되는 부분이고요. 단점이라고 하면 이제 글라스 재질이다 보니까 이게 로드가 많이 낭창낭창 거립니다. 그래서 아마 캐스팅할 때 조금 적응이 필요할 것 같고, 그리고 길이 자체가 짧다 보니까 비거리는 좀 아쉬울 수 있다. 그치만 이제 뭐 집 앞에 가까운데 짬낚하러 갈 때 들고 가면 뭐 재밌게 갖고 놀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제 요걸로 뭐 1g부터 1g jig head, 아니면 최대한 좀 작은 무게의 지그 헤드나 아니면은 hard bait, 소형 hard bait, 뭐 twitching이나 이런 거 주기에는 좀 적합하진 않을 것 같고, 단순하게 릴링 하면서 운영할 수 있는 루어들 있잖아요. 뭐 지그 스피너나 인라인 스피너, 꺽지 스피너 같은 거, 그런 거 쓰면 뭐 후킹도 부드러우니까 자연스럽게 잘 되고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이상으로 Fishing Fanz의 란시 낚싯대 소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번에는 꼭 낚시 가서 고기 잡는 영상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